자, 오늘도 질문이 들어왔네요. 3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fx가 있어요. 근데 이 fx에 1과 2와 3을 대입하면은 4가 되고 그런 fx를 구해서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예요. 그러면은 이 문제를 풀 때 알아야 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아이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니까 얘는 fx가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가 r, 이렇게 계수인 r이 생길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거를 구하려면은 결국은 f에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한 r을 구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문제를 풀 때 fx, 그러니까 f1과 2와 3을 넣을 때 그때 4가 나온다는 거니까 여기에 4를 뺀 어떤 방정식을, 새로운 방정식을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i가 0이 되게 할 때의 x값이 1, 2, 3이라는 것은 이 방정식 이것의 근이 1, 2, 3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아요. 참고적으로 우리가 알파, 베타, 감마를 근으로 갖는, 얘를 근으로 갖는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 근데 사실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가 2015 교육과정에서 빠져 있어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시험 문제를 낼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아이디어를 알고 있으면 빨리 풀고 안 그러면 하나하나 전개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아이러니가 있는 거죠. 이걸 가르쳐 줘야 되나 하는 아이러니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얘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자, 세근의 합, 그 다음에 얘는 제곱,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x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는 0이다. 얘를 알고 있으면 좀 빨리 문제를 풀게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꼭 알아야 되는 것은 이거와 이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보면은, 자, 이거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4를 뺀 새로운 다항식을 만들어서 이 다항식 이꼴 0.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이 1, 2, 3이 됐다. 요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이 문제를 풀 때. 자, 그 다음에 fx가 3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gx의 3차항의 계수도 1이다 라는 거가 여기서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gx.
Gx는 여기에 있는 대로 아니면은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 x-1, x-2, x-3을 대입하면은 얘가 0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1, 2, 3을 근으로 갖는 계수가 1인 3차 방정식을 푸는 공식을 이용하면 이걸 전개 안 해도 되겠죠. X세제곱 마이너스, 자, 1과 2와 3을 더하면은 6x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런 식으로 곱해주는 거죠. 2 1은 2, 2 3은 6, 3 1은 3, 11x 마이너스 세근의 곱. 그래서 1, 2는 2, 2, 3은 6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요런 게 만들어져요. 자, 결국은 이제 gx가 요렇게 생겼다는 걸 알게 된 거고, 그래서 fx에서 4를 빼서 gx가 됐으니까 gx에서 여기 있죠. 예. Fx-4가 gx다 하니까 다시 gx는 gx에서 4를 어떻게 해야 되죠? 4를 더해줘야 fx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위에 있는 gx식에 4를 더해서 정리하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11x, 여기 4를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f-1을 구해야 되니까 f-1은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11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2 8, 9 그래서 마이너스 20이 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